아, 여러분, 집에 안 가실 거예요? 아니, 저 여기 또 뭐 앉아있다고 건방지다 이러시지 않은 거죠? 제가, 아니, <laughs> 아니, 너무, <laughs> 제가 진짜 안 울려고 이렇게 노력하면서 제가 용태방송한테도 이렇게 막 꼬집으면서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또, 참. 제가 이게 앉는 게 다리가 풀렸어요. 여러분들이 갑자기 이렇게 막 박수 보내주시고 이러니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리가 지금 좀 풀려가지고 뭐 감동했나 봐요. 뭐 엘가시아 얘기를 하자고요?
어떤 거요? 아, 들을 준비 됐다고요? 제가 뭐 할 얘기 많죠. 뭐 여러분 엘라어를 한 우리끼리 시나리오 팀하고 한 두세 달 정도면은 알아채지 않을까. 만약에 안 알아채면 어떡하지? 그러면 우리가 계정이라도 파서 이런 거 만들어놨는데 모르면, 근데 이게 며칠도 아니에요. 바로 엘라어를 해석을 하더라고요. 아마 근데 여기 계신 분, 제가 그 저니샌드 마지막에 메시지 넣어놓은 거 바로 해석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제 읽으시더라고요. 아니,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 그 영어보다 엘라어를 더 잘하실 것 같아요. 그죠? 엘가시아 만들면 할 얘기 진짜 몇 시간 할 수도 있는데 또 이런 것도 아니, 잠깐만, 저희 팀장님, 우리 이거 대관 나가야 되지 않아요? 돈을 더 낸다고요? 아예. 야, 진짜 이분들 대단하십니다. 티켓팅 성공하신 분들은 장난이 아니네요. 아, 엘가시아 뭐 듣고 싶으세요? 엘가시아? 전부요? 엘가시아 큐브요? 근데 이게 지금 또 여기서 얘기하다가 이거 지금 방송 나가나요? 혹시? 방송 끝났어요? 아, 그냥 여기 너, 방송 여기 계신 분들 1,100명이 되는데 이거 스포일러 안 하실 거예요? 에이, 그럼 못 믿겠다. 엘가시아가 여러분들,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세계관을 처음에 만들었을 때, 처음에 아까 전에 말씀드린 루테란이라는 캐릭터를 제일 먼저 만들었었어요. 루테란. 근데 제가 사실은, 이것도 희망 고문하면 안 되는데 저 당분간 일 안 할 거라. 루테란 전기라는 <laughs> 시나리오를 다 써놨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사실 로스트아크 하시는 분들은 로스트아크 2가 언제 나오지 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온라인 MMO, 온라인 RPG가 제 생각에는 이것도 말 잘못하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로스트아크 2가 나오면 사실 저는 이제 나와도 다른 형태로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MMORPG 시나리오를 만들 때는 제가 처음에 시나리오를 막 짜고 세계관을 만들 때요, 한 20, 30년 서비스 할 생각으로 만들었어요. 제가 처음에 여기 지영렬 대표님 계신데요. 지영렬 대표님한테 처음에 와가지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온 지 한 3개월 정도에 저는 작은 게임은 안 만들 건데 정말 큰 게임 만들 건데 얼만큼 크게 해도 되냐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저분이 뭘 하시는지 알아요? 속된 말로 네 마음대로 해라. <laughs> 그냥 네, 하고 싶은 만큼 벌려보라. 그래서 후회 안 하죠? 그랬더니 뭐 안 하신대요. 그래서 그냥 저도 사람 말 잘 믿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짧게 끝내달라고. 이게 대관 때문에, 진짜 막 얘기하고 싶은데 대관 때문에 스케치북이요? 라이브는 켜달라고요? 이제 우리 다음 리더십 그룹도 와야 되고 저 자꾸 이렇게 얼굴 비치면 제가 실례인데. 술집이요? 짧게 끝내라고 그러시니까. 네. 그래서 뭐 루테란 전기도 만들어 놓은 거 있고 언젠가 기회가 되면은 저는 이제 루테란 전기 같은 경우는 콘솔 그냥 완전히 콘솔 게임으로 고민하면서 시나리오도 썼었고요. 그리고 엘가시아가 진행되다 보니까는 옛날에 있던 500년 전이잖아요. 500년 전에 있던 이야기랑 엘가시아 진행을 동시에 하다 보니까 이쪽 이야기가 이쪽이랑 꼬여요. 그래가지고 막 맞춰야 되고 막 이런 경우들도 발생을 하고. 그래서 시나리오는요, 여러분, 제가 계속 검토할 겁니다. 예, 그리고 네, 제가 그 무슨 릴레이 소설 쓰는 것처럼 세계관 망가지는 거는 또 싫어서 제가 들어놓아서라도 <laughs> 세계관이랑 시나리오는 계속 저희 시나리오 팀 분들하고 협업 되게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대사도 우리 시나리오 팀이 워낙 잘 써주고 계셔서 같이 이 시나리오 팀하고 이 로스트아크 IP에 관련된 IP가 이제 넓어지면요, 점점 저희도 또 모바일도 있고 막 IP가 넓어지다 보면 유니버스 관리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근데 이 설정들이 파괴되는 것만큼 또 이게 나쁜 게 없잖아요. 여러분들한테도 볼 면목도 없고. 그래서 그 설정을 굉장히 강화하기 위해서 시나리오 팀도 유니버스 단위로 관리를 하면서 많은 시나리오 팀분들을 뽑을 거예요. 그래서 세계관 절대 안 무너지게 하고 플래치까지는 저희가 지금 다 이야기 얼추 설정 다 돼 있거든요. 플래치 굉장히 슬퍼요. 요즘 뭐야, 이거 또 제가 또 드립치려고 그러면 될지 모르겠는데 요즘 유행하는 걸로 진짜 다 여러분 다 졌습니다. 네, 젖어요. 왼쪽 분, 오른쪽 분. <laughs> 저희 그 BGM 파트가 저 부끄러워하네요. 고개를 푹 숙이네요. 굉장히 좀 시나리오 잘 준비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 이후에 있는 이야기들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laughs> 잘 기대해 주세요. 저희가 세계관 절대로 파괴되지. 어저께 전야제 보셨죠, 여러분? 전야제 저기 지금 네 분 나와 계신데요. 네, 저는 이 전야제를 왜 스케치북 이러시는데 제가 이걸 왜 찍었냐면요. 그러니까 물론 이번에는 나중에도 기회가 되면 좀 더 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하진 않을 거지만 어쨌든 저분들 일단 콘서트를 하니까 음악을 통해서 저희 개발진들이 로아에 얼마나 진심으로 던지고 있는지 맞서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어떤 분들이 작업을 했고 정말 네, 어제 약간 좀 양념도 치는 것 같긴 한데 <laughs> 어제 있던 전야제를 통해서 저희 모든 스태프들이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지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 하나씩 하나씩 나오라고 그러는데 이제 우리 밸런스는 어떻게 해야 되나 나오면 또 여러분들 근데 밸런스 팀도 좀 많이 사랑해 주세요. 굉장히 정말 좀 부탁드려요. 밸런스 팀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랑 같이 매일 정말 이게 안에서 하는 게 정말 보시기와는 다르게 좀 쉽지 않고요. 여러분들 게임 감각과 이제 못 따라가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분명히 있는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있어요. 많이 좀 네, 물론 욕먹을 건 욕먹어야겠지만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저희 로스트아크 아직 앞으로도 계속 굳건할 겁니다. 너무 걱정 마세요. 저희 좋으신 분들 정말 많고요. 전 진짜 간판으로 나온 거니까 걱정 마십시오. 로스트아크 계속. 그리고 아까 이사장님 네, 서포트 하신다고 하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정말 밤새도록 저도 하고 싶은데 저분 말에 의하면 차 시간도 있고 뭐도 있고 그래가지고 <laughs> 오늘 어쨌든 제가 이제 어떻게 보여요? 저 오케스트라는 끝났는데 커튼콜을 제가 받아서 너무 좀 감격스럽고 너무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안 보이는 데서 계속 로스트아크를 위해서 계속 힘쓰고 여러분들 실망시켜드리지 않게 노력할게요. 약속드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가야 돼요. 저 사실은 나가가지고 다 한 분 한 분 다 뵙고 싶은데, 어우, <laughs> 이거 진짜 그렇게 네, 다 뵙고 싶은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잠깐이라도 더 나와서 이야기한 추억이 또 저한테 생긴 것 같고, 여러분들도 정말 잠깐이지만 저 지금 대관 문제가 또 있다 보니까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잠깐이지만 조금 더 많은 추억을 쌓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예쁜 꿈 꾸시고 집에 안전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